자, 4단원 초간단, 예, 4단원 1번, 2번, 3번 오늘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Benjamin Franklin tried to get his neighbors interested in street lighting. 예. 벤자민 프랭클린 형님이 아시죠? 예, 같이 살진 않았지만 굉장히 친근한 형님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 형님이 노력을 했어요. 됐죠? 뭘 노력을 했냐? Get하려고 노력했다. Get이 뭐예요? 걷다? 뭐 이게 아니고요. 여기 동사, 그다음에 명사, PP 이렇게 해서 여기가 오형식이야. 그러니까 그러면 오형식은 어떻게? A가 B하게 만들다 이런 거였잖아. 맞죠? 그렇게 해석하면 되니까 그의 이웃들이 관심 갖게 만든다. 그리고 여기는 ing 쓰면 안 돼요. 관심을 갖는 거니까 interested라고 쓰셔야지 interesting이라고 쓰면 안 돼. 그래서 오형식 형태니까 벤자민 프랭클린 형님이 boyfriend 같네요. BF. 예. 형님이 예. 그의 이웃들이 관심 갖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어. 됐죠? 뭐에 관심을 갖게 만들려고? In street lighting. Street lighting은 거리에 있는 번개 아니 불빛 뭐 이런 그러니까 가로등 정도로 생각할게요. 됐죠? 가로등에 관심을 갖게 만들려고 해서 그럼 집 길거리에 있는 가로등에 꼭 관심을 가진다? 야, 이게 아니고 그 옛날 사람이니까 이 BF 형님은 옛날 사람이라 옛날엔 가로등이 없었어, 길에. 됐어요? 그럼 어떻게 했어? 되게 깜깜했겠죠. 그래서 어느 날 생각해 보니까 우리 벤 형님이 야, 여기에 가로등이 있으면 환하고 밝고 좋을 텐데 이 생각을 했어. 그래서 그럼 혼자 달 수는 없으니까 뭐 아무튼 그 사람들이 가로등에 관심을 갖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다. 이 뜻입니다. 됐어요? 여기 잘 봐두셔야 돼요. Get his neighbors interested. 됐어요? 요거 봐주시고. He talked about the beauty of a lighted street. 그래서 첫 번째 한 일이, 먼저 한 일이 뭐냐면 그가 막 얘기를 해줬어. Talked about. 얘기를 해줬습니다. 야, 그거 lighted street가 뭐야? 불이 켜진 이런 뜻이야. 불이 쫙 켜져 있는 거리가 얼마나 예쁜지 아니? 라고 막 얘기를 했어. The beauty of lighted street. 됐어요? 예, 그 가로등이 있는 길거리가 얼마나 이쁜지 아니? 뭐 이 얘기를 막 해줬단 말이야. 근데 but 그러나 no one listened. 아무도 안 들어, 그 얘기를. 됐죠? 아무리 이쁘다고 해봐야 그 이쁜 거 뭐 내가 나가서 보는 것도 아니고 아 몰라 나는 예, 안 할 거야. 이렇게 관심이 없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So 그래서 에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he 벤자민 형님이 됐어요? Hung a beautiful lantern. Hung 걸었어요. 뭐를? 아주 예쁜 랜턴 하나를 걸었어요. 랜턴이 뭐예요? 캠핑 가는 사람 아시죠? 등이야, 등. 불 붙여서 걸어놓는 등. 됐어요? 호롱불 이런 거 같이. 등을 하나 걸어놨어요.
됐죠? On the end of a long bracket. 예, 그 끝에다가 걸었어. 뭐 끝에다가? 아주 길다란 bracket에다가. Bracket이 뭐냐면 이런 걸쇠 같은 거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벽에 있으면 못 같은 거 툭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다 옷도 걸고 모자도 걸고 이런 거 있지. 이런 걸 bracket이라고 합니다. 됐어요? TV 혹시 집에 벽걸이 TV 걸었는지 모르겠는데 벽걸이 TV 같은 거 벽에다가 뭐 이렇게 설치하잖아. 그게 TV를 잡아줘야 되는 거잖아. 그럼 거기다 거는 거잖아, TV를. 그런 걸 bracket이라고 한다고. 됐어요? 그게 bracket이에요. 그래서 아주 길다란 bracket에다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집 기둥이 이랬는데 여기다가 땅 땅 땅 땅 못으로 bracket을 하나 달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등을 이렇게 달았단 말이야, 이렇게. 짠짠. 됐어요? 등을 이렇게 달아놨단 말이야. 긴 bracket 끝에다가 했습니다. 근데 이 bracket이 PP 여기도 attach는 붙이다, 뭐 달라붙다 이런 뜻인, 아니 그 붙이다는 뜻인데 붙은 이런 뜻입니다. 어디에 붙어 있는 PP 뭐에 붙어 있는 to the front of his house 그의 집 앞에 붙어 있는 걸쇠 bracket의 끝에다가 예쁜 등을 하나 걸었다는 뜻입니다. 불 켜서 걸었겠죠? 됐죠? 등을 걸었어요. He kept the glass clean and polished it. 그는 다 여기도 보세요. kept 동사, glass 명사, clean 형용사 몇 형식이야? 5형식. 그럼 해석이 이게 이렇게 만들다 이런 거야. 그는 랜턴이 됐으니까 겉은 유리로 돼 있을 거 아니야. 투명한 유리 됐죠? 그 유리를 깨끗하게 유지시켰어. 계속. 됐죠? 깨끗하게 했고, 네. 깨끗하게 했고, 그 다음에 polished. 그걸 막 광을 냈어요. 됐죠? 여기도 PP야. 그러니까 clean and polish가 다이아몬드라고. 그래서 ed 쓴 겁니다. 여기도 봐주셔야 돼요. 근데 ing 쓰시면 안 돼. 알겠죠? 그 유리를 깨끗하게 하고 광을 냈어. 광을 반짝반짝하게 냈어요. 그래야 잘 보이니까 불빛이. 그리고 lit it, lit은요 불을 붙이다 이런 뜻입니다. light의 PP야. light, lit, lit. 됐어요? 불을 붙였습니다. 그러면 얘는 kept랑 병렬입니다. lit. Kept랑 병렬인 겁니다. 예. 불을 붙였어요. 그것에다. 이 그것이 뭐냐면 뭐야? 랜턴이 랜턴. 얘는 랜턴을 얘기하는 거야. 예, 불을 붙였어요. Each evening. 저녁마다. At the approach of dusk. 예, 그 approach는 예, 그냥 여기 dusk는 그냥 현관 들어오는 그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오는 거기에 저녁마다 불을 붙이고 그걸 깨끗하게 잘 닦아서 불을 붙여서 계속 놔뒀다 이 얘기예요. 됐죠? 예, 그게 뭐처럼 가로등처럼 이제 집 앞에 불을 붙이고 있었겠죠? 맞죠? Anyone could see this light from a long way off.
누구든 could see, 볼 수 있었어. 이 불빛을. 됐어요? 이 불빛을 볼 수 있었습니다. From a long way off. 어디서? 긴 길 떨어진 데서부터. 됐죠? 그러니까 멀리서란 뜻이에요. 멀리서. 멀리서도 사람들이, 아니 생각을 해봐. 시골에 깜깜한데 불빛이 하나도 없는데 그 집만 불이 하나 딱 켜 있어. 그럼 얼마나 잘 보이겠어? 그 집만 눈에 딱 띄겠죠? 이렇게 멀리서 볼 수 있겠어요. When walking on the dark street. 예. When 다음에 ing. 요거는 걸을 때 이런 뜻입니다. 됐어요. 이거 분사 구문인데요. 굳이 얘기하면 when 뭐 anyone이니까 he or she walked 뭐 이렇게 쓰면 되는데요. 뭐 요거까지는 안 될 것 같고 walking이라는 것만 알아주세요. 됐죠? 예, 걸어갈 때 on the dark street, 어디 걸어갔어? 밤중에 껌껌한 거리 위를 걷고 있을 때 멀리서도 그 불빛이 보이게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랬겠죠? 이해 다 되시죠? And 그리고 could enjoy its warm glows. 그러면서 여기 anyone could, anyone could 그냥 이렇게 쓴 거야. 됐죠? 그 다음에 누구든 그거를 즐길 수 있었어. 그것에, 그 랜턴에 따뜻한 glow, 불빛을 즐길 수 있게 그렇게 걸어놨어요. 이 말이야. 아시겠죠? 예. What was the result? 예. 무엇일까 결과가. 됐죠? 그래서 무슨 결과가 생겼을까 이 말이에요. 무엇일까 결과가. Franklin's neighbors, 프랭클린의 이웃들이 그러기 시작했어. 뭐? 놓기 시작했어요. 뭐를? 램프를. 어디다? 바깥에다. 뭐 밖에? 그들의 집 바깥에다 이제 걸어두기 시작했다. 그걸 보고는 어유 저거 좋네. 아유 집 찾아오기도 좋고 어 좋네. 그럼 나도 하나 걸어놓을까? 나도 걸어놓을까? 어 옆집도 걸었어? 나도 걸을까? 어 이거 괜찮은데? 어, 이거 점점 밝아져. 오케이, good. 이렇게 하기 시작했단 말이야. 됐어요? Soon, 곧 the entire city, 전체 도시가, 마을쯤 됐을 텐데 됐죠? 전체 도시가 realized, 깨닫게 됐습니다. 뭐를? 그 가치를. 뭐의 가치? Street lighting. 길거리에다 불 비치는 거는 됐죠? 그러니까 가로등의 가치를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followed, 따라했어요. 그의 예시를. 됐죠? 그의 모범적인 행동을 따라했습니다. 그래서 realized하고 followed는 서로 병렬이에요. 이해했죠? 자, 그래서 예, 어법부터 한번 보죠. 예. Tried to get 요거 명사적 용법인데 그것보다 get his neighbors interested 요건 좀 봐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예, 여기 attached 예, pp 쓴 거 요것도 봐두시고 kept the glass clean and polished 여기도 5형식 썼습니다. 됐죠? 이런 거 봐두시고 kept랑 lit랑 서로 병렬입니다. 요거 확인하시고 it은 랜턴이니까 it을 써야 돼요. 이 자리에 them 쓰면 틀립니다. 요거 보고 그다음에 when walking 이라고 해서 ing 쓴 거 요것도 봐두시고요. 뭐 could, dark, could enjoy는 뭐 안 봐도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예. 그 뒤쪽에 뭐 별건 없는 것 같아요. realized랑 followed랑 요 뒤에 and 다음에 followed 쓴다. 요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쭉 설명을 한 거기 때문에 어휘는 그렇게 눈에 띄는 게 없어요. 어휘는 그냥 예, 별로 그렇게 볼만한 건 없는 것 같고요. 순서 관련해서는 낼 수 있을까요? 예. 뭐 예를 들면 여기 so 그래서 걔는 이렇게 했습니다. 뭐 이게 이야기라서 그냥 그대로 쭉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 한번 자르고요. so에서 한번 자르고 그다음에 뒤쪽에서는 예, 프랭클린 여기서 한번 자르고 여기는 뭐 anyone 예, this 때문에 this light 이런 거 있어서 이렇게 자르시면 예, 순서 문제도 낼 수 있을 겁니다. 됐어요? 예. 그럼 제목은 뭐야? 예. 프랭클린의 뭐 가로등을 대한 뭐 노력? 홍보 노력? 뭐 알리기 위한 노력? 뭐 이런 거 하면 되겠죠. 됐어요? 질문? 없죠.